오! 오! 아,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뭐야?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불면데?
오! 쌤.
네. <laughs> 어, 뭐야?
오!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아, 진짜 얘들아. 뭐 해야 돼? 이거 다 하라고? 목소리가 간지나는데 유전인가요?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 사랑이 뭘까? 난 그게 참 궁금. 사랑하면서 난 또 외로워. 네, 우리 아빠가 노래를 진짜 잘했어요. 외모는 우리 엄마입니다. 저희 삼 반과 함께한 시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시간은 언젠가요? 저는 승우가 랩해줬을 때요.
오.
너의 옷이 그게 뭐야 얼른 갈아입어. 붙이고 다시 핑 적금하고 나도 키가 찾아비 없다고 나랑 같이 쇼핑.
그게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기억에 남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그 선우정아의 도망가자 알아요?
계속 찍을게. 어, 저 그거 알아요.
그 노래가 많은 위로가 돼요.
나 그거 들고 사진 찍자 했다 쌤이.
그래서 그 노래를 좋아하고. 궁금한 점, 혈액형 저는 알에이치 플러스 O형입니다.
오.
네, 그리고 수학 잘하시는지 저는 어, 수리 가형 일 등급입니다. 잘하는 법은 예습과 복습을 철저히 하고요. <laughs> 그냥 현상에 대해서 궁금해하면은 재밌지 않나요? 쌤 나중에 어른 돼서 도-, 저희 동창회 하시면은 밥 사주나요? 뭐 밥만 사겠니 얘들아?
오!
동창회면은 너네 술 마실 쯤 아니야?
네.
그쵸?
그래. 모든 사주이죠. 모든 사주죠. 우리 이쁜, 우리 이쁜 새끼들. 아이, 아 이쁜, 아 그래. 우리 이쁜 새끼들. 이천이십 년도 중에 제일 무서웠던 일?
좀 생각을 해볼게요. 무서운 일이 없었는 것 같아가지고. 쌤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저는 닭강정을 제일 좋아합니다.
오.
닭강정은 약간 되게 설레는 단어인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왜요?
쌤 노래 불러줄 수 있냐는데 너 너냐 또?
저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진짜 징글징글하다 진짜.
저 아니에요, 쌤.
어? 아 진짜 무슨 에이아르에스야.
진짜 아니에요.
어, 나 만나면 할 말이 그밖에 없어.
아, 진짜 아니에요.
쌤 저 사랑하시나요? 하는데 뭐 누군지 모르지만 안 사랑한 사람이 없죠.
진짜 아니에요.
다 사랑해 얘들아. 쌤 저랑 나중에 술 게임해요. 해. 나는 대학교에서 게임 잘해서 술 마셔본 적이 없어요. 게임 못해서 마신 적이 없어.
오.
나중에 같이 술 드실래요? 너네 술 마시고 싶니? <laughs> 일 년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느낀 감정들이 궁금하다고 하는데 좀 마지막에 할게 이거는. 네. <clears throat>
오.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아 이거 누구냐 이거? 김도현 너냐?
저 아니에요.
어. 그래도 야 눈 감고 먹으면은 토마토 맛이 낫지 않겠어?
김기현 아니야?
네? 눈 감고 먹으면 되니까.
근데 식감이 이상하지 않을까요?
아니야 뭐 오늘 나온 죽 같지 않을까?
아.
결혼 생활 좋으세요 하는데 어 저는 결혼 생활 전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그때는 내가 무슨 낙으로 살았고 그랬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야 이거 찍어서 우리 와이프한테 보내고 이거 캡처해가지고 <laughs> 뭐 머리 중간만 탈모, 사이드로 탈모?
네.
여기가 없거나 아니면 여기만.
여기만 있는 거지.
야 사이드로 탈모 좀 멋있을 것 같은데? 아니 사이드로 탈모인 사람 본 적 없잖아요.
오. 그쵸.
어쨌든 나는 사이드로 탈모. 저희 하루에 평균 얼마나 생각하시나요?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니까 잠자는 시간 빼고 열여섯 시간?
오.
<laughs> 야 잠자는 건 무의식이잖아. 어? 야 잠자. 야 꿈에서도 너네한테 전화해야 되잖아. 너네 안 올 거 아니야. 노래를 굉장히 잘 부르시는데 노래 관련한 진로를 꿈꾼 적이 있나요? 뭐 진로까지는 아니지만 여유가 생기면은 뭐 베이스, 드럼 이런 거를 해서 세션도 같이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나중에 노래도 제대로 배워보고 싶고 진로까지는 근데 지, 진짜 가수인 친구가 있는데 아우 진짜 급이 달라. 진짜 벌어먹고 살려면은 그 정도는 해야 되더라고. 어쨌든 진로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고요. 일 학년 삼 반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착한 고양이. 막 강아지처럼 이 반 진짜 개 같아. 강아지 같아. 그러니까 이 반은 엄청 막 앵기고 막 이러는데 우리 삼 반은 막 그렇게 앵기진 않지만 귀엽고 착해요. 그거 되게 보고 싶고 그래서 착한 고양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 누구냐 이거? 엉덩이는 한 개인가요? 두 개인가요? 무슨 말이야.
한 개 아니야, 한 개?
엉덩, 아, 그러니까 질문이야? 엉덩이의 정의를 물어보는 거야, 나한테? 이거 하나가 엉덩이인지 두 개가 엉덩이인지?
나는 한 개가 엉덩이 같은데? 한 개 아니야, 한 개?
아, 그 우리 막 엉덩이 맞았어 할 때 한쪽만 맞았다고 얘- 얘기하지 않지 않나요? <laughs> 난 두 개 같은데? 야, 나한테 궁금한 거 하는 거 아니야? 카레맛 똥, 똥맛 카레 똥 뭐야? 아, 눈 감고 똥, 아, 카레맛 똥 먹으면 나 되지. 무슨 똥이냐에 따라 다르잖아. 약간 딱딱하면은 시리얼 같겠고.
오.
<laughs> 주량 몇 병이에요? 주량이 몇 병인지 모르겠는데 끊겨본 적은 없어요.
와. 오.
그렇습니다. 쌤, 대학 어디 나오셨나요? 모르니 얘들아?
네.
아, 성대를 나왔습니다.
학과 어디 나왔어요?
오.
생명과학과 나왔어요.
오.
작년 팔월에 졸업했어. 이천이십 년도 제일 무서웠던 일은, 어, 뭐 제일 무서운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마음이 많이 쫄렸던 일들 중에서는 학교 일이 처음이다 보니까 약간 어떤 행정 업무나 여러분들한테 내가 공지를 필히 했어야 되는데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학교 진행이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음.
아니면 여러분들이 피해를 보면 어떡하지? 그런 어떤 나의 실수에 대해서 비난받는 게 무서워요.
음.
그래서 그게 제일 무서웠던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년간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느낀 감정들이 궁금해요 라고 하는데, 음, 음, 전 좀 미안함?
음.
<laughs> 약간 미안해요. 뭐랄까? 음, 내가 이제 처음으로 학교 생활을 하는 것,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이랑 뭔가를 주체적으로 해볼 수 있는 짬이 아니었어요, 이번 올해가. 그래서 이제 뭘 하도 다 이제 약간 사리고 그냥 평균치만 선생님들이 하는 정도로만 하다 보니까 나의 최선을 다하지 못했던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리고 올해 준비하는 일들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나의 백 퍼센트를 쏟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좀 약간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게 감정이 맞죠? 그래서 그 미안함이 가장 크고, 그럼에, 그럼에도 고맙고, 음, 우리 참 문제 일으키지 않고 참 잘 학교 생활 잘해주고 누구 한 명 막 다치거나 아프지 않고 그래서 고마워요. 저는 일 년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넵.
네.
오!
안녕.
소희야, 오늘 마지막이야.
안녕.
마지막이야.
안녕. 잘 가.
현정아, 우리 마지막이야.
아, 안녕, 얘들아. 어떡하니. 보고 싶을 거야.
<laughs> 지훈아, 오늘 마지막이야. 야, 승우야, 오늘 마지막이야. 이거 찍어줘.
뭘 찍어?
안녕해줘. 연주 오늘 마지막이야. 재윤아, 오늘 마지막이야.
아, 그러네.
안녕해줘. 찐막, 찐막, 귀인.
네가 능실로 올래?
재민아, 마지막이야. 인사해줘.
얘들아, 얘들아. 말 좀 들어봐.
안녕하세요.
네.
마지막이야.
네.
얘들아, 우리 졸업한 거 아니야, 알지?
예.
우리 졸업한 거 아니야.
어. 인사해줘.
조카 안 만나 이랬어.
마지막이야. 현우야, 현우야, 마지막으로 인사 좀 해줘. 안녕. 마지막 인사해줘. 규정아, 규정아, 마지막 인사 좀 해줘. 안녕. 안녕 해줘. 찡긋. 너 몇 번을 나와? 그만 나와, 너는.
아, 좀 많이 나오세요.
쌤, 마지막으로 인사해주세요.
뭐야? 누구한테?
애들한테?
그냥 애들한테? 얘들아, 만나서 반가웠어. 얘들아, 사랑해.
잘 가.
안녕.